인간 중심의 세계화, 욕망의 내가 아닌 나의 욕망으로 살아가기. 홍세화. 지금 우리가 가진 의식체계가 우리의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해야 한다. 자신을 돌아보고 비판력을 키우고 이 사회에 그냥 널려있는 허접한 생각들이 비판력이 없는 사이에 내 의식에 기어들어오지 않았을까 항상 생각해야 한다. 내 가치관은 스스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사회에 널린 생각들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한 것이 아닐까 하며 항상 의심하며 나를 잘 돌봐야 한다. 책을 읽어야 내 삶의 주인이 될 수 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 사람과 나를 둘러싼 이 세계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 주체적 인간으로 사회를 파악하고 세상을 인식하고 적어도 내 삶에 있어서는 내가 책임지고 있다는 긍지를 가져야 한다. 시류에 따라 그냥 따라 흐르는 삶이 아니라 최소한 자신을 책임지는 삶. 그런 삶은 책을 읽음으로써 가능하다. 작고 흔한 야생초에 담은 전체와 부분을 조화시키는 균형 잡힌 사고. 황대권. 현재의 이 문명은 인간의 욕망대로 발전시켜온 모습이다. 인간은 모순적인 존재이다. 한편으로는 헛되고 물질적 욕망에 이끌리고 다른 한쪽은 순수한 영혼이나 이상, 희망에 이끌린다. 두 가지 흐름 사이에 균형을 맞추는 것이 가장 좋다. 인간은 이슬만 먹고 살 수는 없다. 그렇다고 텔레비전만 보고 살 수도 없다. 그런데 현대의 물질 문명은 너무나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무엇을 하든지 전체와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일을 성찰해야 한다. 그런 훈련을 일상생활 속에서 계속 해봐야 한다. 내가 좋아한 행동이지만은 전체 사회 또는 생태적 관점에서 바른 것인지 아닌지를 끊임없이 물어야 한다.